먼지 쌓인 소파를 천만 원 주고 산다고? 칠십, 팔십 년대 생산된 먼지 쌓였던 빈티지 소파가 왜 날이 갈수록 인기가 많아지는 걸까요? 이천 년도 빈티지 소파의 유행은 사십에서 오십 년 전부터 업계를 주도해오던 브랜드인 카시나, 비앤비 이탈리아, 요즘 유행하는 토고를 만드는 리네로제 같은 하이엔드 소파들이 resale market에 풀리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이 연식에 이 가격이라니 이상하지 않으세요? 빈티지 소파의 가격대가 높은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더 이상 생산하지 않는다는 제품의 희소성, 에스엔에스의 파급으로 빈티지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의 수요 증가, 유럽에서 오는 운송료, 그에 따른 소파의 resale가 상승이 그 이유로 뽑힙니다. 거기에 맞물려 빈티지의 최대 약점인 내구도를 부품 교체와 재복원을 거쳐 무드는 살리되 내구성을 보완한 형태로 상품 사용성을 지킨 것도 빈티지 소파를 신뢰하고 구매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. 빈티지는 말 그대로 오랫동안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증거이고 앞으로도 가치를 잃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가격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. 빈티지 소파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공간이 만들어진다는 것이 빈티지 소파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. 흔적이 만든 질감이 의아하게도 요즘 트렌드인 가치 소비와 잘 맞아떨어져서 이제는 세대가 인정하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매김한 것 같아 보입니다.